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쉬믹서를 이용해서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메쉬믹서를 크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선 import는 파일을 땡겨오는 겁니다. STL 파일을. 자, 그래서 저는 STL 파일을 눌러 보신 다음에 자, 모형용이라고 되어 있는 연습용 파일을 땡겨 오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과 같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메쉬믹서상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모델을 움직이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모델이 뒤에는 막혀 있지 않습니다. 화면에는. 자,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좀 mesh의 구조가 지금 보면 요 선이 있죠. 자, 화면의 선이, 이 선이 굉장히 고르지 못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매끄럽게, 이 구조는 왜 그런지는 아시죠? 이거는 삼각형 모양으로 되다 보니까 이 삼각형 형태의 mesh 구조 특성상 점선이 마지막 선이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게 나오는데, 이거는 select 누르신 다음에 자, 모델에 대시면 지금과 같이 선택이 됩니다. 선택이 됐을 때도 지금 boundary가 좀 거칠게 나오는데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자, 지금처럼 전체가 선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느냐, Modify에 가보시면 Smooth Boundary라는 창이 있습니다. Smooth Boundary를 클릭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옵션 값을 주어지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좀 smooth한 거를 좀 더 진하게 하려면 오른쪽으로 가게 하면은 훨씬 더 매끄럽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bound bordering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이면, 자, 이게 지금 컴퓨터가 바로바로 적용이 안 됩니다. 보면은 이게 이 boundary가 좀 넓어지면서 끝선이 확실히 좀 매끄러워지게, 이게 울퉁불퉁했던 게 매끄러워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accept 적용이죠. 적용을 누르면 아까 거칠었던 이 선이 굉장히 매끄럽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뭘 할 거냐, Edit에서 우리는 Exclude로 가겠습니다. Exclude. Exclude를 누르시면 offset 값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offset 값을 최대한 좌측으로 해서 많이 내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내리면 요 밑으로 해서 상단에 있던 게 밑으로 이렇게 쭉 같은 면상으로 이렇게 당겨져 올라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바닥면이 문제인데 이 바닥면은 end type을 offset이 아닌 flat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평평하게 바뀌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는 accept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Accept. 자, 그러면 select에서 accept까지 하시면 모델이 적용이 돼서 이런 형태의 모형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이스 모형이 된 거죠. 자, 근데 저는 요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가장자리가 아직도 거칠어요. 그죠? 근데 요거는 나중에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이제 플레이트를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다듬으시면 매끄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후면은 좀 직선으로 잘라서 이쁘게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Edit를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서 plane cut이 있습니다. Plane cut을 이용해서 모델을 잘라내는 거죠. 바닥면을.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한번 세워 볼게요. 여기가 잘리죠. 이렇게 잘리는데 좀 각도가 안 맞으니까 이거 조금 기울기를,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조금만 더. 네. 자, 플레이트 하죠. 여기서 accept를 눌러주시면 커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훨씬 더 매끄럽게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이 형태는 안에가 꽉 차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역시 Edit에서 Hollow를 눌러주시면 hollow는 속을 비우겠다는 거죠. 자, 지금 보면 속이 비워지는 공간만큼이 지금 이렇게 투시되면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 2mm로 해서 offset 잘라내겠다 하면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자, 지금 보면은 이제 똑같이 지금 뭐 변한 게 없죠. 근데 이게 지금 안에는 비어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3D 프린터로 뽑기 위해서는 바닥면을 파내야 됩니다. 바닥면은 노출이 되어야지만이 액상이 다 찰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모델에서는 베이스 부분을 파냅니다. Hollow 타입으로. 그래서 여기에서 커트를 해서 plane cut를 이용해서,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커트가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좀 더 내려서, 지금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보는 거와 같이 커트가 되면 자, 이 상태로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각도 조정하신 다음에 accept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완성이 된 거를 STL 파일로 내보내야 되겠죠. 내보내는 기능은 자, export 누르시면 됩니다. Export 누르시고 파일명, 저장되는 파일명, 모델 연습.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export가 돼서 파일이 넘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된 거는 확인하시고자 하면은 파일을 다시 열어보시면 되는데 렌더링이 좀 길어요. 사이즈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다시 export 누르시고 지금은 append가 있고 replace가 있는데 저희는 추가적으로 할 거냐 아니면 여기에서 요 기존에 있던 모양 없애고 다시 불러드릴 거냐 이렇게 replace 누르시고 요거 연습, 모델 연습으로 저장되어 있는 이 파일을 여시면 이제 요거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 똑같으네요. 자, 요렇게 해서 STL 파일로 모델이 완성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한번 연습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